안녕하세요. 주식언니 라일입니다. 이월 십일 월요일장이 끝났는데 오늘도 지수 한번 살펴본 뒤에 내일 보면 좋을 세 가지 섹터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 같은 경우 코스피, 코스닥 어, 전체적으로 전일자에 비해서 어, 갭락을 한 뒤에 코스피는 잘 회복을 해주었고 코스닥도 살짝 갭락이 있었지만 어, 오늘 되게 좋게 끝나서 칠백오십 포인트까지도 현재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요즘 주식장 분위기가 좋은데 코스피 같은 경우 이천오백오십 원 정도의 저항이 계속 있으니까 여기까지 좀 회복을 해줄지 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 오일선 위로는 올라와줬고 이십일선 위로도 올라와서 이번 주에는 조금 그래도 올라주는 걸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이천이백, 이천오백오십 포인트 정도가 되면 한번 꺾일 수 있으니까 이때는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주식장이 좋았고, 밸로프 같은 경우는 오늘 급등, 아니 급등 아니 무료방에 드렸던 종목인데 아침에 드리고 나서 일 차 브이아이 그리고 상승 한번 추가로 더 나와서 뭐 매수가 대비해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나왔습니다. 어, 오시는 방법은, 무료방 오시는 방법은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는 링크 클릭하셔서 구독만 해두시면 되고 별도의 다른 가입 절차가 필요하지 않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어플리케이션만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어플도 텔레그램이라는 메신저 어플이니까 그것만 있으시면 바로 들어오셔서 내일 아침부터 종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는 사이버 보안 관련주입니다. 오늘도 좀 이쪽에서 움직임이 있긴 했었죠. 어, 한싹, 모니터랩, 아이씨티 케이가 있는데 한싹 같은 경우 차트가 상당히 좀 괜찮죠. 계단식으로 올라가요. 한번 가고 눌림 나오고 가고 눌림 나오고 가고 현재 눌림 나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오일선까지 한번 돌파 시도를 했다가 어, 돌파를 성공하지 못하고 내려왔는데 이러고 나서 한 번 더 내일 시도를 했다가 돌파를 하면 또 한 육천오백 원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이외에 다른 종목들 뭐 모니터랩 같은 경우도 차트가 상당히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씨티케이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어드렸던 만 원 정도 라인을 계속해서 돌파 실패 돌파 실패 하다가 오늘 정도에서 좀 지켰는데 이게 내려갈지 올라갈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어, 만약에 이 세 가지 중에 매매를 한다고 하면 한싹이나 모니터랩이 낫고, 어, 전 개인적으로 오일선이 좀 아래에 있지만 이십일선이라 따라 올라오고 십일선 지지까지 보이는 한싹을 조금은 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넘어가서 굉장히 오랜만에 화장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조금 요즘에 실적 이슈가 있으면서 기관의 수급들도 좀 잘 들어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요즘 화장품주들이 상당히 실적이 좀 기대가 되고 있죠. 브이티, 삐아, 그리고 청담글로벌 등이 있고, 최근에 갔다가 내려오고 있는 게 브이티예요. 브이티 같은 경우는 수급도 잘 들어와서 연기금 사모펀드 수급도 꾸준히 들어오던 종목입니다. 오늘은 좀 내렸지만 어쨌든 투신에서 또 매수가 들어오면서 분봉상으로 보시면 아침에 시장 좋을 때 또 삼만 육천 원까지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여기는 육십일선 돌파가 좀 중요한 자리라고 보이고, 삐아 같은 경우나 청담글로벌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워낙 없기 때문에 한 번 정도 거래가 탕 터주면서 거래가 이렇게 터지고 난 후에 뭐 흐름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실적에 대한 이슈가 있을 때 좀 더 가는 경향이 있으니까 수급도 계속 체크해보시고 뉴스 기사에서 뭐 실적 이슈 나오면 그때 한 번 더 체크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오늘 좀 핫한 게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 쪽이었죠. 어, 폴라리스 에이아이, 마음 에이아이, 에스피소프트 등이 있고, 개인적으로는 지금 자리에선 마음 에이아이가 눌림 나오고 가기에 좀 좋은 자리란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 이제 에이아이 사업에 집중 투자한다, 뭐 규모도 굉장히 크다, 뭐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서도 한 번 더 주목을 받은 게 요 에이아이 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폴라리스 에이아이, 마음 에이아이, 에스피소프트가 있고, 다만 마음 에이아이는 오일선이랑 크게 이격도가 벌어지지 않았는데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벌어져서 어, 이런 종목들보다는 조금 주목도가 낮은 걸 매매하시는 걸 선호드리고, 다만 조금 높은 자리에 있다 보니까 내일 시장 열렸을 때 갭이 뜬다고 하면 집중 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접근을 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갭이 좀 너무 떨어져서 시작을 한다거나 뭐 그러면 오일선 부근에서 살짝 한번 지지받는지 체크해 보시고 소량씩 진행을 해보시는 거, 이런 식으로 매매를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오늘 굉장히 강하게 갔는데 오늘 급등반 추천주였죠. 그래서 이런 것들 상한가까지도 터치를 했던 종목인 만큼 음, 급등반에도 계속 좋은 종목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이아이, 화장품, 사이버 보안 이렇게 세 가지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오늘 시장도 어, 좋았고 내일 시장도 좋게 즐길 수 있도록 좋은 종목 엄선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언니 라일리였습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